손흥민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전역이 흔들렸습니다.
오늘 런던 하이로드에는 믿기 어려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그가 직접 선택한 벽화 앞에 나타났고 그 자리에서 손흥민은 단 한 번의 사인을 남겼습니다. 그 사인 하나에 토트넘 팬들은 울었고 전 세계 언론은 동시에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레전드의 귀환,
손흥민, 잊지 말아달라.
역사적 작별 인사.
그리고 잠시 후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그라운드 위로 손흥민이 등장하자 경기장 6만 명이 기립해 이름을 외쳤습니다. 이 장면은 하루 만에 BBC, ESPN, AP통신, 이브닝 스탠다드, 야후 스포츠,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 언론에 퍼졌습니다.
왜 전 세계 언론과 영국에서 자랑스런 우리 소니에게 열광하고 있는지, 그리고 손흥민이 직접 남긴 마지막 메시지, 전 세계 언론이 쏟아낸 평가,
현장에서 터졌던 팬들의 반응,
그리고 벽화 앞에서 일어난 순간까지 오늘 우리는 왜 손흥민 시대는 끝나지 않았는가, 그 이유를 완벽하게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손흥민이 직접 남긴 마지막 메시지. 경기장을 가득 채운 조명 아래 손흥민은 팬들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언제나 제 집입니다. 저는 언제나 스퍼스일 겁니다.
이 말은 이날 가장 많이 인용된 문장이었습니다.
AP통신은 이를 Emotional Farewell, 감정적 작별이라 불렀고 ESPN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손흥민은 떠났지만 팬들과의 연결은 끊지 않았다.
언론들이 이 장면에 집중한 이유는 단순한데요. 이건 이적한 선수가 예의상 하는 인사가 아니었죠. 그는 이 클럽에서 주장으로 뛰었고 유럽 우승컵을 들어올렸고 10년 동안 도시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가 말을 마치자 경기장 전체는 몇 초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곧 폭발적인 박수와 함성이 터졌습니다.
벽화,
그리고 사인. 이번 귀환에서 가장 큰 상징은 바로 벽화였습니다. 토트넘 구단이 공식적으로 제작한 벽화. 위치는 하이로드, 메인 거리.
누구나 지나가며 볼 수 있는 곳.
그리고 손흥민은 그 벽화 한가운데에 자신의 사인을 남겼습니다. ESPN은 이 장면을 두고 His legacy is literally painted on the street. 즉, 그의 유산이 거리 위에 실제로 남겨졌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팬들은 사인 직후 박수를 쳤고 몇몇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벽화는 그가 떠났다는 증거가 아니라
그가 여전히 토트넘의 일부라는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팬 반응. 우리의 캡틴은 영원하다.
이날 팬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째, 환영. 둘째, 그리움.
영국 팬들은 트위터와 레딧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를 보내지 않았다.
그는 잠시 여행 중이다. 이건 고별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이다.
동상도 세워라. 벽화로는 부족하다. 실제로 이날 이후 검색량이 영국 내에서 급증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이 한 목소리로 외친 이름. 손흥민.
손흥민의 귀환 소식은 경기장 안에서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의 모습이 전광판에서 사라지기도 전에
전 세계 언론의 헤드라인이 연달아 갱신되기 시작했습니다.
AP통신은 단어 하나를 썼습니다. Belated goodbye. 늦은 작별. 하지만 더욱 강렬한 작별. ESPN은 그의 인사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손흥민은 떠났지만 이 순간만큼은 다시 토트넘의 주장으로 돌아왔다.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는 그가 남긴 말을 그대로 제목으로 썼습니다.
이곳은 언제나 내 집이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는 떠났지만 팬들은 여전히 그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 BBC 스포츠는 그의 벽화 소식을 전하며 토트넘이 레비 감독 시대 이후 이렇게 한 선수를 위해 공공예술물을 제작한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유럽 축구 전문 매체 HATC는 손흥민이 떠난 뒤에도 토트넘의 가장 큰 상징은 여전히 그였다고 말했죠. 미국 야후스포츠는 손흥민의 귀환이 토트넘 팬들에게 카타르 우승만큼의 감정적 무게를 줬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한국 언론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중앙일보는 손흥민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 이제 그는 거리의 상징으로 남는다 라고 보도했고, 한국타임스는 실제 손흥민은 떠났지만 그의 2D 버전은 영원히 토트넘 거리에 남는다 라는 인상적인 문장을 남겼습니다. 이런 반응은 단순한 과장이 아닙니다. 그가 10년 동안 쌓아온 숫자들을 떠올려보면 이 정도 관심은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토트넘 주장, 아시아 최초의 PL 주장, 유로파리그 우승, 10년 연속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 전 세계 팔로워 4천만 명 이상의 글로벌 영향력. 그는 단지 한 팀의 공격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토트넘이라는 브랜드 자체를 성장시킨 슈퍼스타였습니다. 그래서 언론들은 한 문장으로 이날을 정리했습니다. 손흥민은 이곳의 역사다. 현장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들.
경기장 밖 토트넘 하이로드.
손흥민 벽화 앞에는 오전부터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벽화 앞은 하나의 작은 광장처럼 변했습니다. 한 영국 팬은 벽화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를 떠나보냈지만 사실 떠난 적이 없다. 한국에서 온 팬들은 벽화 앞에서 유니폼을 들고 사진을 찍으며 10년 동안 행복했고 앞으로도 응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진을 찍고 돌아서던 한 소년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하는 장면도 들렸습니다. Dad, can we come back tomorrow? I wanna see him again. 아빠, 내일도 여기 올 수 있어? 또 보고 싶어. 경기장 내부의 분위기는 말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발을 딛자 관중석은 단번에 하나의 소리를 냈습니다. 와! 유럽에서는 선수들이 복귀할 때 종종 박수로 환영하는 경우는 있지만 이날처럼 경기장 전체가 10초 이상 함성으로 진동하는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심지어 몇몇 팬들은 그가 말하는 내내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한 나이 지긋한 팬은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우리가 가진 가장 밝은 기억이었다. 그리고 그가 떠난 이유는 단순한 이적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더 큰 도전, 더 큰 꿈, 그리고 더 긴 경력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팬들은 그 사실을 이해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날의 작별은 슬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따뜻했습니다. 팬들이 실제로 남긴 반응들. SNS에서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영국 트위터 X 반응. 이건 고별이 아니라 전설의 귀환이다. 그는 떠났어도 우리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주장이다. 벽화만으로는 부족하다. 동상을 세워라. 그가 떠났을 때보다 오늘 울었다. 한국 커뮤니티 반응. 이런 이별이라면 100번이라도 보내줄 수 있겠다. 손흥민은 한국 축구가 낳은 최고의 문화 아이콘. 토트넘 팬들 진짜 감동이다. 미국 MLS 팬 반응. 우리 팀 선수인데 왜 내가 토트넘을 보고 울고 있냐. 손흥민은 팀을 넘어선 사람이다. 특히 해외 팬들이 반복적으로 언급한 문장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If you know Son, you love Son. 손흥민을 알게 되면 사랑할 수밖에 없다. 이 짧은 문장이 그가 세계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손흥민이 남긴 유산, 숫자로 증명되다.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난 뒤 팀은 분명 새로운 세대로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그가 떠난 지 몇 달이 지났음에도 토트넘 관련 콘텐츠와 글로벌 검색량의 1위 키워드는 여전히 썬흥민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의 문제가 아니죠. 그는 토트넘 브랜드 자체를 아시아와 전 세계로 확장시킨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유럽 축구 마케팅 기관 풋볼 벤치마크 보고서에 따르면
토트넘의 아시아 시장 팬덤 증가율은 손흥민이 팀에 합류한 이후 10년 동안 무려 310% 증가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공식 SNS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손흥민 관련 클립은 2021-24 시즌 동안 프리미어리그 전체 하이라이트 중 가장 많이 시청된 영상 톱5 안에 꾸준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아시아인이 주장 완장을 찬 것은 단 한 번. 그 순간의 주인공이 손흥민이었다. 이건 기록이 아니라 상징입니다. 이 상징은 벽화로 남았고 이날의 작별 인사를 통해 영원히 한 클럽의 정신으로 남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긴 가치를 이렇게 정리합니다. 상업적 영향, 아시아 투어 수익 및 글로벌 스폰서십 증가, 문화적 영향, 아시아 팬들에게 소속감을 부여한 상징적 주장, 스포츠적 영향, 10년 동안 공격을 책임진 프랜차이즈 스타, 정서적 영향, 팀 정체성을 바꾼 선수. 그래서 전 세계 언론이 동시에 legend, symbol이라는 단어를 쓰는 이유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한 시대의 주인공에게만 붙는 표현입니다. 벽화를 바라보는 사람들, 그리고 런던의 반응. 손흥민의 벽화가 공개된 당일 하이로드 거리에선 흥미로운 광경들이 목격됐습니다. 사진을 찍는 사람들, 유니폼에 사인을 받으려고 기다리는 팬들, 그리고 조용히 벽을 바라보는 몇몇 노년의 팬들. 이 벽화는 토트넘 지역 사회에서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한 지역 주민은 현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선수를 단지 경기 실력 때문에 좋아했던 게 아니다. 그는 우리가 어떤 클럽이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람이었다. 또 한 팬은 벽화 앞에서 인터뷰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토트넘이 좋아서 손흥민을 좋아한 게 아니다. 손흥민 때문에 토트넘을 사랑하게 된 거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세컨 팀, 두 번째 팀 문화가 확산된 배경에는 손흥민이라는 스타의 존재가 컸습니다. 한국뿐 아니라 태국, 일본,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중국 등 수많은 팬들이 토트넘을 응원하는 이유를 물으면 대부분 이렇게 답했습니다. 손흥민 때문에. 그리고 이 벽화는 그 사실을 영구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루가 지나도 벽화 앞에는 사람들이 줄을 섰고 SNS에서는 이건 성지다. 다녀오면 인생샷 나온다. 손흥민 투어 만들어달라. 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보여준 예우. 손흥민의 귀환에서 가장 주목받은 건 토트넘이 보여준 태도였습니다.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건 레전드를 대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구단은 그를 위해 공식 벽화 제작, 홈 경기장 초청, 팬 인사 시간 별도 확보, 작별 하이라이트 영상 상영, 레들리 킹의 트로피 전달, 구단 공식 SNS 전체 손흥민 테마화, 여기까지 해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예우를 받은 선수는 클럽 역사상 몇 명 되지 않습니다. 손흥민은 이들의 반열에 올랐고 심지어 클럽 관계자들은 이 벽화는 시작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어떤 기념물이 생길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그는 이제 잊혀질 수 없는 선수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해외 팬덤이 보여준 반응, 사랑 그 자체. 손흥민이 벽화에 사인을 남기고 떠난 이후 전 세계 팬들이 남긴 댓글들은 거의 공통된 톤이었습니다. 그는 토트넘의 심장이다. 그가 떠난 게 아니라 우리가 잠시 놓아준 것이다.
스퍼스는 손흥민 덕분에 세계적인 팀이 됐다. 이별조차 아름답다. 특히 영국 팬들은 계속 이렇게 반복했습니다.
We didn't deserve him.
우리는 그를 가질 만한 자격이 없었다. 이 문장은 겸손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온 찬사입니다. 토트넘은 분명 수많은 스타를 배출한 클럽이다. 하지만 토트넘이라는 클럽이 하나의 문화가 되는 순간 그 중심에는 언제나 손흥민이 있었다. 손흥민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 토트넘이 준비한 마지막 작별 인사였죠. 그가 LAFC 유니폼을 입었다고 해서 그를 향한 사랑이 사라진 게 아니고, 그가 유럽을 떠났다고 해서 그의 영향력이 끝난 게 아닙니다. 그의 벽화는 바로 그 증거입니다. 매일 아침 수천 명이 지나가며 보게 될 그림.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 흔적. 그건 업적이 아니라 유산입니다. 그리고 이날 경기장에서 손흥민이 말한 마지막 문장. 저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사실 잊을 수 없는 쪽은 팬들이 아니라 그쪽이었습니다. 토트넘이라는 도시 전체가 그를 잊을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이 떠나도 남는 것은 기록이 아니라 감정이었습니다. 10년 동안 함께 울고 웃고 환호했던 기억, 그 모든 감정이 이 벽화 한 장에 담겨
토트넘의 거리 한가운데 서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누군가 토트넘을 방문하면
그 벽화 앞에서 말하게 될 겁니다. 이 선수가 그 시대의 주인공이었다.
그리고 이 팀을 세계적인 브랜드로 만든 사람이었다. 토트넘 팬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떠나지 않았다는 것을, 다만 팀이 잠시 그의 새로운 여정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그가 남긴 10년의 유산은 지금도 토트넘을 움직이고 있고 그 벽화는 영원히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손흥민 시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FinalSeason Son. 구독과 좋아요는 손흥민을 향한 응원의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